이번 문제는 로그 함수를 이용한 무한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현재 이 무한등비급수가 수렴하기 위해서는 수렴을, 수렴하기 위해서는 공비라고 할 수 있는 f'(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가 돼야지 우리가 수렴한다고 볼 수 있겠죠. 자, 여기서 우리가 f'(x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f'(x라고 하는 것은 현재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lnx가 되겠고요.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x분의 일 되겠죠. 그래서 이것은 현재 lnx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. 대입하면 되겠죠. lnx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가 되는 거니까 lnx는 현재 마이너스 이부터 영이 되겠고요. x는 밑이 이인 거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 승에서 이의 영 승 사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열린 구간 피큐라고 되어 있으니까 현재 여기서 p라고 하는 것은 이의 마이너스 이 승이 되겠고요. q는 이의 영 승 곧 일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것의 최대값을 구한다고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구하는 최대값은 두 배의 q 마이너스 p니까요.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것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. p와 q가 되는 거니까.